저는 블랙핑크의 로제라고 합니다. 오늘 너무 많이 와주셔서 너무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, 블랙핑크 제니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블랙핑크 지수입니다.
안녕하세요, 블랙핑크의 리사입니다. 오늘 저희가 이렇게 처음으로 와이지 선배님들과 함께 무대를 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어요. 저희는 요즘 새로운 컴백을 위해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요.
맞아, 맞아.
다들 저희 보고 싶었나요?
네, 작년하고 올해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이번에 더 좋은 곡 갖고 나와서 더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릴 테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지켜봐 주세요. <laughs>
네, 저는 그리고 이렇게 좀 뜻깊은 어, 이벤트에 참가하게 되어서 진짜 너무너무 어, 영광이고요. 저희가 앞으로도 이런 와이지 패밀리로서 진짜 좋은 일에 꼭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또 특별한 일이 있는데요. 와이지가 얼마나 됐는지 아세요, 혹시? 이십 년! 이십일 주년이라고 해요. 이십일 주년 동안 와이지랑 함께해온 노래 데뷔 이십 주년인 지누션 선배님들의 무대. 오늘 있을 거니까 어, 마지막까지 꼭 많이 응원해주세요.
네, 그럼 저희 블랙핑크는 마지막으로 무슨 노래?
네,
감사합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